형님들, 내가 하나만 얘기해줄게. 얘네가 지금 중립을 향해서 막피를 감행하고 있다라고 말을 성립이 되어지는 게 뭐냐면, 잘 보세요 형님들. 청룡혈이었던 제가 라인에 갑질을 당해 혈탈을 하고 라인에게 어택을 했습니다. 청룡혈 일대에도 나한테만 갑질을 했어요. 가만히 있는데 툭툭 치고 죽일 듯이 스턴 넣고 때리고, 그래서 내가 참다 참다 열받아서 혈탈을 하고 라인 조지러 어택을 했습니다. 근데 왜 라인은 청룡혈을 또 때리는 거죠? 왜 때리는 거예요? 갑질 오지게 하고 지금 이렇게 얘네 웃으면서 놀고 있는 거 보여요 형님들? 미친놈들이야 이거. 제가 어택당한 이유요? 없어요. 내가 맞을 때 우리 시청자님들만 오백 명 칠백 명 다 봤어. 그냥 때렸어 그냥. 어. 근데 내가 심지어 솔직히 말해서 웬만한 좀 성질 있는 비제이들은 안 참아. 그냥 조져놓지. 어, 바로 조지는데 나는 또 성질이 그렇게 좀 와 이런 이런 성질은 아니거든. 그래가지고 참았어 솔직히. 한번 어, 한번 참았어요. 또 때려. 그것도 심지어 무혈로 때렸을 때는 그래 누군지를 몰랐으니까 그럴 수 있다 쳐. 근데 혈마크 때리고 당당하게 라인으로 때리네. 어이 군터 사 서비에요 형님들. 만약에 이게 비제이가 아니라 일반 유저였다면 이 서버에서 묻혔을 거야 이런 행위들이. 그렇지? 맞지 형님들? 왜? 공론화 시킬 수 있는 어떠한 수단이 없으니까. 가봤자 그냥 인벤 게시판이라든지 섭, 게, 섭 게시판밖에 안 돼. 안 되는데 이 청룡혈에 내가 갑질당한 건 그럴 수 있다고 쳐. 어차피 내가 나는 조지면 되니까. 근데 청룡혈은 왜 갑질을 당해야만 하나? 그 이게 문제인 거야 형님들. 그럼 만약에 뒤집어서 내가 가입했던 혈이라 친다? 그럼 내가 가입했던 라인들도 칠 거야? 어. 약자한텐 존나 세 보이고 싶고 강자들한텐 족밥 취급당하기 싫고, 얘네가 지금 이 꼬라지거든. 이게 앞, 이게 논리가 앞뒤가 안 맞아 얘네가. 자, 어제자 형님들 제가 그 게이를 우리 쿠버 형님한테 게이를 좀 배우기로 했어요. 얼마에? 정가보다 비싸게 만 오천 다이아에 배우기로 했어. 어, 배우기로 했어. 그리고 나 지금 다이아 있지? 보이지? 스틸했어. 존나 좀스럽지 않냐? 어. 지네 뒤질까봐 만 오천 다이아 스틸을 했어. 어. 야, 내가 내, 나한테 맞아보니까 존나 아픈 거야. 야, 도건이 베일 배우면 좆된다 그래가지고 혈비 존나 모아갖고 스틸했나봐. 어. <laughs> 보여줄게. 어, 팩트를 보여줄게 형님들. 어. 야, 솔직히 말해갖고 지금 여기 여기 완전 농사 서비인데 중립 여러분들이 이거 만 오천 다이아 살 것 같아요? 이거 만 오천 다이아 누가 사? 중립이 말이 안 되지. 아싸 게이득하고 살 사람이 어디 있습니까? 서버 천지에 널린 게 만 다이아, 구천 다이아, 만천 다이아인데, 어, 이거 만 오천 다이아 살 사람이 그럼 누굴까?
어. 내가 살 거라서 만 오천 다이아 올려서 쿠버 형님 도와주신 거 너무 고마우니까 그냥 다이아로도 조금 이렇게 좀 저기 한 건데, 만 오천 다이아에 팔면 일단은 뜻밖의 개이득이고 <laughs> 어. 아유 감사합니다. 나 딴 섭 가갖고 또 싼 거 사면 돼요. 아 왜 그, 아 뭐 그러면 딴 섭, 딴 섭에 있는 게일 다 사세요. 아주 그냥 치졸한 짓은 치졸한 짓은 다 하네. 어, 한 명이랑 싸우는데 이 한 명이 무서워서 게일을 스틸을 해. 만 오천 다이아짜리를. <laughs> 어휴 창피해. 어우 어우 창피해. 씨, 얼굴이 존나 빨개지. 얼마나 창피하냐. 라인이 라인이 중립 한 명에 게일에 발발발발발발 그냥 사시나무 달달달달 떨, 떨면서 스틸까지. 이거 얼마나 보고 있었을 거야. 내 방송 끝날 때까지 꼬박꼬박 그 새벽 세 시에 끝났는데 그때까지 기다렸다가 바, 아니, 새벽 세 시래다 두 시 반에 끝났는데 그때까지 기다렸다가 아씨 스틸해야지 저거. 도건이 게일 배우면 좆된다. 야 저거 스틸해야 돼 무조건. 어 <laughs> 이러고 거래소 존나 누르고 있었을 거 아니야. 새로 고침 새로 고침 새로 고침 새로 고침. 게, 게일 먹으면 좆대. 게일 들어가면 좆대. 도건이 좆된다. 존나 센 새끼야 이러면서. 어. <laughs> 방종하고 했거든. 이게 무슨 꼴입니까? 게일 나는 이거 스틸 당한 게 스틸, 이게 내가 만약에 이거를 뭐 오천 다이아 아니면 뭐 시세보다 낮게 옮기다가 스틸 당했으면 내가 조롱 받을만 할 것 같거든? 맞지 형님들? 아 저 새끼 돈 없어갖고 또 야, 어, 싸게 옮기다가 스틸 당했네 이렇게 뭐 요런 식으로 조롱할 수도 있었는데 애초에 그런 말 안 나오게 그냥 시세보다 비싸게 일 점 오 배 비싸게 만 오천 다이아에 옮기는 건데 그걸 스틸했어. 얼마나 무서웠으면. <laughs> 아니 그렇게 무서워요 내 캐릭이? 아직 장비도 제대로 맞추지 않았는데? 이런 캐릭에 게일 들어가는 게 그렇게 무서웠어? 제가 게일이 없는 요정으로 해도 당신들 안 되는데 그럼 이렇게 할게요. 어떻게 하냐면 잘 봐봐 형님들. 이렇게 하면 어떡해 니네. 어. 아니 그냥 게일을 스틸을 하지 말지. 왜 돈 더 주고 게일 스틸을 왜 했어요? 왜냐면 나는 여기 서버에 팔십칠 렙짜리 암기도 있거든. <laughs> 큰일 났네? 만 오천 다이아 게일 일 점 오 배 가격 개이득 보고 나는 암기로 놀면 끝이네. <laughs> 자 그럼 암기로 한번 들어가 볼게요. 암기로, 내가 암기로 들어가면 나 지금 힘 세팅이잖아. 너네는 더 큰일 나. 더 큰일 나. 그걸 왜 스틸을 했어? 차라리 바-, 내가 요정으로 놀게 해주지. 자, 지금 현재 장비는 이렇게 있습니다, 형님들. 음. 구마투 데스나이트 불검, 어, 우그누스 융갑, 구 완부, 칠 마법각반, 칠 격장, 칠 신성한 요정쪽 방패, 칠 금날, 사 완력경갑. 여기서, 여기서 밸런스 맞춰줬고요. 육 완력 티셔츠, 그 다음에 축 칠 검기, 축 칠 불기, 오 킹벨에 발레, 화이트데이 목걸이, 신환반상, 칠 방반에 갱방반에서 여기서 한 번 더 밸런스 맞춰드렸습니다. 그리고 천일 기념 팔찌 영웅 제작비 없어 없어갖고 못 사고 있는데 여기서도 밸런스 세 군데서 맞춰드렸어요. 나한테 이제 발리면은 그냥 족밥인 거야 당신들. 자, 그러면 우리 쿠버 형님이랑 파티 맺고 치졸한 새끼들 한번 주아리 털러 가봅시다 형님들. 어.
어, 형님 이거 좀 빠지면서 싸워야 돼요. 메르, 메르 씹어줘 쳐야 됩니다. 약이 바짝 올랐고 나머지 지대. 베르 라인이 중립 두 명한테 발리네. 메인 캐릭 둘이. <laughs> 그러게 왜 빡쳐가지고 날 찍어. 후보 형을 찍어야지. 나는 버텨버리지. 아니 상황 판단이 그렇게 안 되나?
석양이 진다.
아이 <laughs> 부메랑 다이. 아 이거 시간이 안 나올 것 같아서 부레, 부메랑으로 쳤는데 죽네. <laughs> 아이 뭐야 이거 개그맨들도 아니고. 죽겠네요 크루세이더님. 야 라인 도망간다 이거. 이 대이 시작했는데. 야 이 빤스만 빤스 주워가 이거 죽었다 이거. 다! <laughs> 와 이게 뭐냐. 라인 메인 캐릭 두 명이. 예? 이게 뭡니까 이게.
달달님 별풍선
감히 라인이 중립을 쳐? 이 자식들이 중립이 개야?
나우프세븐님 별풍선 열 개 도리도리도리도
이렇게 쳐발릴 거면 왜 쳤어? 어디 건방지게 중립을 쳐. 중립이 요즘에 내가 어? 이거 안되겠다. 이거 컨텐츠로 해야겠다. 나중에 파티 좀 꾸리면요 형님들. 어 이거 재밌네. 어 농사섭에 갑질하는 라인들 처단하러 갈게요 형님들. 우리 강할 필요도 없어. 우리는 괴롭히러 다니면 되기 때문에 농사섭에 갑질하는 라인들 제보 받을게요 형님들. 야 무호흡 조져 이거. 이 새끼 존나 깝친다 이거. 우리 사람 많아 이제. 조져 이거. 조지다가 사람 오면 배려합시다 바로.
석양이 진다.
죽겠다. 죽었다. <laughs> 저 새끼 다 이해했네. 야 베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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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베르. 적의 수장의 목을 단칼에 베었다. 야 베르! 저 새끼야 저 새끼 갑질한 새끼 저거. 저 새끼가 갑입니까 그러니까 형님들? 왜 갑질을 해 뒤질 거면서. 개깝쳤지. 내가 계속 안 때렸거든. 요렇게 낚아잡아야 돼 형님들. 어 찐텐으로 너무 기쁘다. 와씨. 어 우리 용자들 어 든든합니다. 우리는 할 수 있는 것 같습니다.
별풍선 열 개 도리도리도리도 이런 방송 좋아요.
중립도 힘이 있는 걸 보여줍시다. 우리 청룡 여러분들. 이 다, 이거는 이건 용서가 안 돼. 이 새끼는 갑질한 새끼. 바로 조롱 날려주죠. 나한테 죽었네. <laughs> 아, 난 지금 너무 행복해 형님들. 내가 리니지엠을 이 년 반 넘게 삼 년 가까이 이것 때문에 했구나라는 생각이 듭니다. 갑질당하고 역관광시키는 이 그림 때문에 내가 이것 때문에 여태까지 일억 넘게 쓰고 여태까지 이렇게 달려왔구나, 이런 생각이 좀 드네요 갑자기. 자 다시 한번 우리 형님들 다 각계격파 한번 해봅시다. 야, 이 족바 캐릭 또 있다 여기. 메롱 나도 웃어줘야지. 하하하. 잘, 잘 쳐놓으시네요. 지금 당신은 웃고 있지 않을 텐데 캐릭을 웃어봤자 뭐합니까? 하하하. 얼마나 쪽팔려? <laughs> 캐릭은 웃고 있지 않... 어?
어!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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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씨, 졸라게 맞아줬더니 졸라 아프네, 아프네. 오씨, 큰일 날 뻔했다. 야야, 엔, 야, 엔진 할 뻔했어, 형님들. 오! 나 죽었는데 어떡하냐? 어, 안 죽었으면 된 거 아니야, 안 죽었으면. 어. <laughs> 여기서 죽었으면은, 아우, 막, 어, 나 지금, 지금 빨개진 얼굴보다 더 빨개질 뻔했는데, 와, 다행이다. 어. 자, 일단 산계에서 애들 다 깨우자, 애들. 바로 베르죠? 통제 사냥터 우리가 통제할게. 역으로 통제하자. 니네도 사냥 못해. 우리도 못하면. 응, 일어났네. 일어났네. 베르? <laughs> 게일도 없는데. 게일 없는 요정한테 라인 메인 팬텀 나이트 신성검사가 이뮨까지 쓰고 베르. 얘네가 갑이야, 내가 갑이야. 원댐 백십밖에 안 돼요, 형님들. 아직 그 요정 세팅이 아니어가지고 아마 세팅하면은 한 백삼십? 그 정도 나올 것 같은데. 아이, 아이 귀찮어. 아이 도건이 새끼 귀찮어. 아이 뭐만 하면 자꾸 와갖고 때려. 아 짜증나게. 어? 얼마나 귀찮아 이거. 얼마나. 인성 보이지 지금? 어, 인성 보입니까 형님들? 어, 싸형 인성 보입니까? 얼마나 귀찮아 이거. 베르 만피여 임마. 어. 싸형 여기 와있어. <laughs>
석양이 진다.
이 새끼 <laughs> 다이야. 이 새끼 아까 아까 <laughs> 전투기지에서 내가 계속 괴롭혀가지고 결국 아유 짜증나 그러고 부도가 와가지고 사냥하는 거 걸려갖고 죽었어. <laughs> 아이 통제 풀어라 니네 짠하다 진짜. 와. <laughs> 이게 무슨 꼴이냐. 어? 이게 무슨. <laughs> 내가 진짜 딱 얘기한다. 다음 성 공성 때 공성할 건데 저 진짜 중립분들한테 청룡혈 혈원분들과 좀 얘기를 통해서 좀 괜찮으니 많은 제 쏠쏠한 컨텐츠 제공해 드릴게요. 이렇게 갑질하는 새끼들한테 익명의 힘을 빌어 우리 중립의 힘 뭐겠습니까? 용병! 성 한번 빼뚫어보고 너네가 중립의 민심을 잡으려면 흑기사 전투기지 오늘 당장이라도 통제 풀어. 그게 니네가 중립의 민심을 잡는 거고 그 민심을 바탕으로 성을 지킬 수가 있어. 딱 얘기해줄게 내가. 통제 풀어 그냥. 안 그러면 진짜 나 단단히 준비해갖고 니네 성 세 개 다 뺏어버린다. 장비요! 알겠습니다. 여기 없으니까 또 한참 쉬어야 되거든요. 어, 배려하고 장비 한번 보여드릴게요. 아 근데 장비가 조금 좀 그래서.